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팀보 하라고 해도 안 들어올 것 같다, 느낌이. 팀보 말은 하지. 자, 계속 한번 해볼게. 힐러도 원힐이고 여기서 내가 힐러 할 수도 없고.
원일로 가볼까요? 우리 사람 팀보 안 들어와 있죠?
공격 시작까지 30초.
그냥 우리 둘이 정치해야 되겠다. 방법이 없다.
네.
토르랑
네.
이렇게 세 명이서 해야 되겠다. 이거 지금 포탑 설치한 거 가지고 나머지는 대화가 안 되니까.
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왜 팀보로 안 하지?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그러니까. 야, 지금 방벽 없음, 방벽 없음.
지원 화물을 지켜요.
야, 얘 이거 왜 토르가 저걸 안 짓지 이거?
뭐야?
아, 여기다 지어야 되는데.
아, 토르 들어왔어. 그 팀.
토르야, 토르야, 여기 화물 뒤쪽에다가 저걸 좀 달아줘.
왼쪽에는 위도우. 나이스.
아, 야, 이거 왜 또 깨워?
뒤에 디바. 저 물어요.
로독 힐 밴 한 대만. 오케이. 뒤에 디바 딸피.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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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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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거기 바로 그 자리. 거기가 아주 꿀자리야. 토르야. 팀보에 와있니?
안 살려야겠다.
왜 비웃는 거지?
아, 아니,
비웃는 거 같은데 약간.
비웃었어.
됐다. 오른쪽에 로독, 오른쪽 2층 로독. 뒤로 돈다, 뒤로 돈다.
왜 소주 누가 자꾸 죽는 거야? 어, 나 위도우가 죽었어요.
토로야, 여기 포탑 좀 지어줘. 아, 이거 우리 다 잘렸네. 아, 이거 빼야 되겠다, 빼야 되겠다, 빼야 되겠다, 빼야 되겠다. 야, 야, 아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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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라인 빼, 빼.
아, 저거 아깝다. 아.
아, 개 꽂았는데.
오케이. 입구니까 다시.
아, 존나 아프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이고. 아, 이거 2층에 있는 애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거.
치유의 물결
윈스턴이 봐주지 않을,
윈스, 아, 근데,
어! 아, 솔저가 나.
윈스가 너무 늦게 뛰었어. 아, 이거 안 되겠는데. 토로야, 그냥 토로 계속 해주지. 우리 토로 좋은데.
아니, 위도우 진짜.
포탑이 유지가 안 돼서. 지금 우리가 아예 들어가지 못하겠는데, 이거.
그러니까. 나 들어가자마자 계속 잘려.
아니, 겐지랑 둘 다 있는데도 이거 답이 없네.
윈스턴, 디바, 겐지. 나라 바꿨네.
아, 이거
안 돼, 라인아.
싸먹겠다, 싸먹겠다. 아, 이거 어떡하지?
살려줘.
어딨어?
아니야, 나 너 뒤에 있었어.
아니, 이거 이렇게 대체해봐야 이거 얘네 궁만 채워주고 이거.
치유의 물결 가동.
뒤에는 호그? 호그 누가 끼웠냐? 아! 나 죽는다!
디바, 디바 딸피!
아, 이거 어떻게 미냐?
아, 이거 내가 밀 수 있나? 아, 죽였나?
계속 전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예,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이거 가능성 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화물 오고 있지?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아, 지금 이쪽에도 위도우도 있어.
그러니까. 뭐이라도 있어. 아, 이거 라인 혼자 어떡해. 아.
아, 야, 이걸 못 밀었네. 애들이 소통이 안 돼.
응.
아이고, 지네들끼리만 하니까 지지, 이거를. 계속 죽지.
뒤에 호그 소리.
예, 느낌에는 여자가 있다 그러면 들어올 것 같거든? 근데 여자가 있다는 그런 미끼로 그런 걸 하고 싶진 않대.
네.
말끔히 치료해드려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호그 뒤에. 와, 우리 라인 혼자 싸우고 있는 거 실화야? 아니네. 죽었다, 나. 어, 안 죽었네?
야, 두 명 죽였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야, 야, 화물을 안 붙냐, 아무도. 아유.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아, 이 사람들이 화물도 안 붙어. 생각이 없네, 아예. 아이고.
뭐지? 서열정지 안 될 거면 뺐으면 좋겠다.
아, 나.
의사가 필요한가요?
방벽이 없어, 방벽이 없어.
라인 1벤이야. 아, 호그! 호그! 야, 뒤에 호그 잔다!
호그 어딨어?
잔다! 뒤에 잔다!
아, 나 자는지 몰랐어.
아, 잠시만.
궁을 써버렸네.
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 아나야, 그냥 토르 좀, 아, 바스 해라, 바스. 시간이 너무 없다, 근데.
음.
그래, 해봐. 바스라도 해봐. 해봐봐. 한 번만 해봐봐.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차피 더 이상 못 밀 것 같아.
바스 빨리 와, 빨리 와. 자리만 잡어, 자리만 잡어. 여기 화물에. 오케이, 오케이.
내게서
야, 뒤에 로독 돌거든? 뒤에 로독 돈다, 바스야. 뒤에 로독 돈다. 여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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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바스 정면. 오케이, 내가 저거 방벽하고 있어. 방벽하고 있어. 안 보여도 그냥 감으로 쏴. 오케이, 오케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야, 잘했다. 그냥 감으로 쏴, 안 보여도. 목표, 목표, 정면, 목표. 목표, 오케이. 야.
아, 밀었어.
봤지? 봤지?
<laughs>
야, 바스야, 봤지? 바스 된다 그랬잖아.
점수 3대 0. 공수 변경.
가능하다 그랬잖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았다. 내가 방벽으로 이렇게 견제해줬어. 나도 너를 케어해줬어. 왜 이렇게 웃어, 지연아? 아, 여자 보소.
음. 아, 너 때문에 재밌었다.
아, 그래. 재밌게 해야지, 게임을. 아, 한결같이 팀보는 안 오네.
그니까. 팀보다 존나 구걸해야 돼.
그러니까.
와달라고.
저의
음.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
거기 안녕. 적의 공격까지 30초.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절대로 숨이 멎을 때까지 싸울 것이오.
안녕하세요. 드디어 한 명 들어왔다.
오케이. 아, 구걸했더니 한 명 온다.
야, 강아지야.
공격을
어,
왜 이렇게 너 열심히 하냐, 팀보를.
높여드리죠.
아까 전판에도 보니까 존나 열심히 하더구만.
그래.
말할 수 있는데 일부러 안 했어.
자, 이번에 한번 같이 해보자.
근데 혼자서 존나 계속 팀보 열심히 하길래. 애들 말 아무도 안
할 수 있다, 우리.
아, 너무
야타컷. 어, 위도 어디야?
야, 오른쪽에 위도 있어. 야, 뭐 하나 잘랐다.
아, 나 필, 아이고, 야, 위도 필인데. 위도 필?
아, 존나 아파.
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냥 방벽 올리고 있어. 계속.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야, 위에 저거 있다. 젠냐 있다. 젠냐.
야, 한조 공 좀 보고.
한조도 있다.
한조 위치 봐야 돼. 한조 공 봐.
이게 안 맞았다고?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뒤로 좀 빠질게.
응.
야, 라인 돌진.
근데 어디 있어?
라인 돌진 소리.
야, 우리 겐지가 그냥 한조 위도한테만 계속 붙어주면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참교육 당했다.
호그 빼, 호그 빼.
아니야, 우리 왜 다 따로, 따로 다녀.
야, 야, 뭐야, 이거. 왜 그래, 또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괜찮아. 지금 나쁘지 않아. <laughs> 아, 지현이가 자꾸 나 비웃어.
야, 한조 필. 됐어, 한조 컷.
잠깐만. 야, 좀만 더 오게 만들고, 여기 코너에서 막자, 코너에서.
그래.
아, 나 필, 나 필, 나 힐 좀. 여기, 코너에서 온다고?
어!
야, 아, 위도 왼쪽, 위도, 위도 왼쪽.
오표, 오표, 오표.
위도 뒤.
아, 나 젠냐한테 잘렸어.
오표 때문에 나 뭐 못해.
젠냐. 화물에 젠냐. 화물에 젠냐.
위도 뒤. 아, 위도 뒤인데.
아, 목표 때문에 뭘 하질 못했어. 힐을 못 줬어.
잠깐만. 야, 로도가 뒤로 빼. 아, 쟤 뭐 없구나.
아, 겐지가.
아가테 히어크라이.
아, 지금
저 힐 뭐야, 어디에 쏘는 거야? 왜 뒤에 있어?
아, 이거 뭐.
야, 비벼도 되겠는데? 지금 인원이 없어, 저기.
그니까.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빼, 빼, 빼. 야, 위도 뒤에 있다?
야, 위도나.
아, 진짜 어떻게 나 위도 나보는데?
잠깐만, 잠깐만.
433, 533.
우리 뒤쪽에서 자리만 잡자.
433, 533. 위도 보이지? 어, 거기.
우리 자리만 잡고.
아, 존나 아파.
아, 진짜 위도 존나 못하는데.
야, 이거, 저기, 한조 장, 뭐냐, 한조야. 아, 이거. 왠지 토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아니, 이게 에임이 안 좋으면, 딜이 잘 안 되면, 토로 하면은, 그나마 좀 낫거든.
아, 진짜.
아, 우리 메르시 죽는다.
아,
와, 겐지 용검 뭐야? 1검? 화물 안 비벼? 못 비비네. 아, 자.
빨리 와, 빨리 와. 아이, 뭐야.
아, 못 바꿨다.
아, 이거 이렇게 밀린다고?
이렇게 밀린다고? 어렵게 밀었는데.
우리 넷만 게임한다.
야, 이거, 야, 토르나, 토르 좀 해줘라.
어, 위도 나이스.
<laughs> 진짜.
방벽 계속 올려, 방벽 올리고 있어.
알았어. 나 지금 궁 있거든? 잡자.
동시 처치.
나 싫어요?
야, 이거 왜 우리가 망치를 먼저 썼는데 우리가 졌어? 다 눕혔는데 왜 우리가.
뭐야, 이거 도대체. 아니, 겐지가 존나 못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이거 여기 듀오 되게 못해.
야, 팀, 토르 좀 해봐.
아, 미안해, 얘들아.
아, 답답하다, 진짜, 씨발.
터져가지고.
한조야, 토르 한 번만. 제발.
아, 다 개답답해, 아.
아, 야, 이거 이렇게 터지면 안 되는데.
아이씨.
아, 존나 못해, 진짜.
그리고 우리 너무 따로 있어.
아.
위에.
이거 끝에서만이라도 막으면 돼. 시간 좀 끌어야 돼, 우리. 우리 너무 시간을 많이 줬어, 쟤네한테.
엄마야.
아,
Sorry, sorry, sorry.
겐지 대단하다.
나를.
저 메이 하나 갖고 올게, 그냥. 터트려 들었냐? 아, 아.
아, 이런.
들어가, 가, 가, 빨리 가.
어, 나 가고 있어.
아, 시간 너무 많이 했다. 1분 4분이다, 이거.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야, 한조야, 한조야. 멘탈 챙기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근데 겐지가 진짜 존나 못해, 진짜로.
한조야, 이번에 너가 바스 좀 해줘라. 어? 한조야, 한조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laughs> 심해. 아, 진짜 겐지랑, 아.
아, 땀나네. 아, 지현이가 너무.
이건 저도 기분 안 나쁘다. 존나 웃었다. 아, 너 말투가 너무 웃겨.
<laughs> 우는 거 아니지?
4, 3, 2.
아, 그만할게. 맞게, 맞게.
야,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리 잡자. 바스야. 바스야, 빨리 와. 어디서 뚜까 맞고 있냐? 이렇게 있어. 우리 바스 힐 좀.
아, 어디야? 왼쪽에, 왼쪽에, 야, 왼쪽에 뭐야? 한조도 있어. 뒤 한조 있다. 뒤 한조.
바스, 아니, 라인 딸피. 라인 딸피인데.
나 힐 좀. 내려 힐 좀.
남은 시간 30초.
아,
라인 1 케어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뒤에 위도 뒤에, 오른쪽, 계단.
오른쪽 계단?
부활해줘.
아, 나 했다.
야, 부활 없을 수도 있어.
안 돼.
없을 수도.
나 없어, 없어, 없어. 나 아까 벌써
위도
야, 이거
살렸어.
봐줘, 위도.
라인 혼자 있다. 나 이거 라인 잡아야 돼.
아이고.
라인 잡아야 돼, 제발.
아이고, 아이고. Sorry, sorry, sorry.
아니, 위도 봐줘, 내가 위도.
우리 겐지 죽었.
아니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딨어, 위도 어딨어.
야, 라인 앞에, 앞에, 앞에. 라인 따요.
아, 진짜, 씨발, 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면 돼, 오면 돼. 아, 안 돼. 화물, 화물, 화물. 야, 한조야, 한조야, 빨리 가. 왜 안 가? 아, 아깝다.
종료.
아, 쟤네가 소통만 좀 됐으면.
점수 3대 3. 공격
아, 이게.
아, 미안해.
울어라, 그냥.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정의의 이름.
4분 막아야 되는데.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요.
어? <laughs> 토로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할 일이 천지.
아이, 저 친구. 왜 이렇게 웃어.
다 부숴버리겠어.
아, 이겨야 되는데. 아, 좀 이겨야 되는데.
뭐 이름?
뭐 이러.
5, 4, 3.
아, 이겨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이번 판 재밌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가 제일 재밌어.
<laughs> 어, 재미는 있어서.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맞게, 맞게.
오케이. 야, 우리 저기, 토르 지키는 플레이 해야 된다.
좀.
어, 우리 치명타 왜 이렇게 많아?
아니야, 야, 야, 아, 위도우 잘릴 것 같더라.
아. 위도가 나만 봐, 지금 병신 새끼.
와, 저쪽 위도 미쳤다. 오, 나이스.
아, 뭐야, 맥크리 왼쪽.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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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타 막았어. 우리 힐러 있나? 힐러 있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나 지금 가고 있어. 어, 나 위도 따.
Heal pack 먹고 있어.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먹었음. Heal pack 먹었음.
몸이 가뿐하고
치명타 조금 빼지.
응. 겐지 살릴 수 있으면 살릴게.
이제 존나 못한다, 진짜. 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나 기절했어.
제발, 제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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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맥크리, 맥크리.
오케이. 이거 한 번 막았다.
아, 겐지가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이거 때려, 때려, 때려. 야, 라인 좀, 라인, 라인 포커싱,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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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주먹으로 때리면 되잖아.
아.
맥꼬리가 나 본다.
야, 우리 토르 궁이 있거든? 또 한 번 막을 수 있어.
응. 나 발키리 있어요? 98.
오케이, 오케이.
시메트라는, 시메트라 뭐야? 지금 봤어. 순간이동기 싫어?
야, 솔저 뒤로 돈다. 솔저 뒤로 돈다. 야,
아, 나 죽었어, 계단.
어, 오표, 오표, 오표! 와, 나 발키리 썼는데, 와.
발길이 날라갔어?
어, 저, 이렇게 나 발키리 쓰자마자.
어쩔 수 없어.
아, 뭐, 화면 못 쳐서.
나 피가 없다, 피가 없다.
갈게, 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제발.
방패!
잡았어, 잡았어.
믿어.
야, 이거 쟤냐? 아, 밀렸나?
나 미안해. 잘린다, 내가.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못 막지.
아니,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아.
아, 우리 토르만 팔팔 불탔나?
나 살려줘! 아! 아, 아깝다.
아, 아깝다.
나 고생했어.
아, 못 지켜줬다.
끝났어.
아.
고생하셨어요. 재밌었어요.
수고, 수고. 야, 이번 판은 내가 올릴게.
어, 뭐라고 해야 돼? 책쓰는강아지라고 하면 돼?
어.
<laughs> 내 목소리 나오는 거야? <laughs> 안녕.
수고했어. 나름 또 잘했는데.
동시 처치.